하, 경비원이도 이제 지루하다. 응? 뭔 소리야? 설마? 오이씨.
안녕, 프레디.
안녕, 보니.
너 혹시 경비원 봤어? 그놈이 또 코스튬을 안 입었지 뭐야.
<laughs> 푸시, 너도 그 녀석을 아는구나.
그래.
하지만 곧 그놈을 찾게 될 거야. 그냥 그놈이 예비용 프레디 머리를 입고 있어서 찾기 어려운 거지. 뭐 네가 보는 것처럼 그 녀석은 지금 여기에 없으니까 딴 데 가서 한번 찾아보는 거 어때?
경비원! 널 죽여버리겠어!
오! 아, 씨, 내 눈, 아. 잠깐, 너 경비원 봤어? 그래, 쟤가 경비원이잖아, 쟤.
응? 뭔 소리야, 쟤는 프레디인데.
아니, 쟤가 또 예비용 프레디 머리를 써가지고 너가 이 얼굴 인식을 못하는 거 아니야, 저것 때문에. 짜, 아니 쟤가 프레디 왜 계속 내 얼굴에다가 플래시를 쏘는 건데?
네가 놀래켜서 무섭나 보지.
무서워한다고? 내가 네 눈을 뽑아버리겠어.
야, 폭시, 진정해.
아니, 내가 여기에서 분장했는지 안 했는지 알아볼 수 있는 유일한 놈이라니까? 벌룬보이, 나 좀 도와줘.
쟤가 프레디인 건 나하고 상관없어. 난 그냥 저걸 원하거든. 달콤하고 맛있는 두 개의 배터리를.
오우씨,
더 이상 못 참겠어. 네가 경비원인 걸 밝혀.
그거 소품인데. 그래, 프레디 어딨어? 프레디가 두 명이질 않을 거 아니야.
프레디!
왜? 봐, 이제 프레디가 두 명이지? 짠다. 보니, 아 진짜 너 죽여버린다. 잠깐, 무슨 일인데?
우리 경비원 찾고 있었어.
얘가 경비원이라니까? 프레디잖아. 뭔 소리야. 아, 진짜 돌아버리겠네. 네가 프레디잖아. 너 어디 가는 거야? 어쩌라고, 말 걸지 마셈.
너 때문에 쟤 삐졌잖아.
보니, 진짜. 잠깐만, 지금 몇 시야?
안녕, 얘들아.
야, 맹교야, 지금 몇 시야?
5시 59분인데?
5시 59분?
이 새끼가 경비원이다!
경비원이라고? 경비원? 배터리? 에이씨. 뭐야? 무슨 소리야? 나는 프레디하고 프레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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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
으. 여보세요?